갓맨 에세이. 구원 받으셨습니까? 구원 받으셨습니까? 라고 누가 묻는다면 어떤 답을 할 수 있을까요? 예상되는 반응은 대강 이렇습니다. 어떤 분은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또 어떤 분은 교회 다닌 지는 오래되었지만 솔직히 제가 구원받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 둘은 본인의 구원 여부가 다소 불분명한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와 달리 어떤 이는 누가 물어도 예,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자신있게 답변하고 심지어 구원받은 날짜까지도 말합니다. 이런 경우는 나름 구원의 확신을 가진 반응입니다. 한편 어떤 목회자들은 같은 취지이나 표현을 달리해서 지금 죽으면 천국 갈 자신이 있습니까? 라고 묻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방면의 진리를 추구하면서 성경이 말하는 구원 혹은 천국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만일 제가 위와 같은 질문을 받았다면 저는 과거에 구원받았고 현재 받고 있으며 미래에 받을 것입니다. 라고 답변할 것입니다. 아래 본문 말씀이 제가 이렇게 답변하는 이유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예수님 안에 있고 이 그리스도 예수님은 하나님에게서 나오셔서 우리에게 지혜, 곧 의와 거룩하게 함과 구속이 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30절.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낸 첫 번째 편지 서두에서 분열의 문제를 다뤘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해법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제시합니다. 즉, 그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 자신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님의 능력이시며 하나님의 지혜라고 설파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위 본문은 그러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는 체험적으로 어떤 분이신지를 구체적으로 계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위 회복력 성경 본문처럼 지혜가 뒤에 세 항목들, 의, 거룩함, 구속과 동격인지 아니면 대부분의 한글 성경 번역처럼 지혜가 다만 네 항목들 중 하나인지 분명치 않았습니다. 추구해본 결과 영어 성경들은 둘 다를 허용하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NIV는 회복력 성경처럼
Wisdom from God, that is, our righteousness, holiness, and redemption.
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러나 KJV는 처음에는 네 항목을 나열했다가 개정판에서는 위 NIV 번역처럼 고쳤습니다. 또한 Berean Standard Bible은 wisdom 뒤에 콜론을 달아서 지혜가 콜론 뒤에 세 항목들과 동의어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런 번역들을 기준으로 하나님에게서 나오셔서 우리에게 지혜, 곧 의와 거룩하게 함과 구속이 되신 그리스도에 대해 좀 더 추구해 보았습니다. 아래 내용은 그 간략한 요약입니다. 지혜이신 그리스도. 하나님은 창세전에 지혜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아들의 자격, 휘오데시아를 얻어 하나님 자신께 이르도록 예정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많은 형제들인 우리가 그분의 맏아들의 형상과 같은 형상을 이루는 과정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다음 세 과정을 통하여 실행되고 완성됩니다. 의, 과거. 어거스틴 계열의 서방교회인 로마 천주교와 개신교에서의 구원은 칭의 개념과 동의어입니다. 즉, 죄인이었던 우리가 주님의 구속의 피의 공로로 하나님 앞에서 법적으로 의인이 되었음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출애굽 때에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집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넘어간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칭의가 곧 구원의 완성은 아닙니다. 대신에 그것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생명으로 받아들여 우리의 영이 거듭나기 위한 절차일 뿐입니다. 거룩하게 함, 현재. 바울은 아들의 죽음을 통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우리가 더욱 그분의 생명 안에서 구원받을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구원은 신성한 생명이 우리 안에서 자라심으로 우리의 혼이 거룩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우리는 소위 칭의 구원 후에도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로 된 혼이 변화되는 혼의 구원을 이루어내야 합니다. 한국 교계에는 이러한 방면의 진리가 행위 구원으로 오해되거나 대부분의 성도님들에게 교리상의 가르침으로만 남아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구속, 미래. 여기서의 구속은 죄사함을 받는 구속이 아닙니다. 대신에 이것은 우리 몸의 구속, 즉 우리의 비천한 몸이 주님의 몸처럼 영광스럽게 변형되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몸의 구속은 장차 주님의 재림 때 순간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므로 아직은 누구도 이 단계를 체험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을 부활하신 주님 자신으로 충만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그리스도 자신뿐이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없고 다만 그분의 지혜의 경륜을 감상하고 찬양할 뿐입니다. 오 주님, 우리에게 오셔서 지혜, 곧 우리의 의와 거룩하게 함과 구속이 되신 당신을 찬양하고 찬양합니다. 아멘.